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티비입니다. 자, 매일 살펴보는 피플바이오, 박셀바이오, 그리고 하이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인데요. 사실 피플바이오는 뭐 지켜줄 자리 잘 지켜주면서 좀 박스권에 갇혀서 옆으로 횡보하는 맛은 있어도 중요한 자리 이탈하지 않고 있지만, 박셀바이오는 저번 주에 오주선을 이탈함으로 인해서 어, 이탈한 지 꽤 됐죠. 추세를 못 돌려놓고 있는 위험성이 있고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거 이제 계속 급등하고 있는데 꽤 올라왔죠. 그래서 이제 조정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되지만 어쨌거나 지켜줄 자리 한번 알아볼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하이브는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자리도 나쁜 자리가 아니라 이 네 종목에 관해서 매일 살펴보기 때문에 또 한번 자세히 지켜줘야 될 자리, 뚫어줘야 될 자리, 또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상황 이런 것까지 한번 볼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피플바이오를 보면 음, 예전에 이 친구 영상 찍으면서 중요하게 지켜줘야 될 자리들이 있다고 그랬는데 결국 그 자리 이탈하지 않고 자, 급등락을 하고 있죠. 근데 뭐 심한 편이 아니고 자, 이 자리였었는데 이때를 어, 삼월 십일 날도 잘 지켜주었고 이렇게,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삼월 말, 말일 날도 잘 지켜줬고 추세를 잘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음, 며칠 또 이렇게 떨어지는 듯 해도 역시 잘 돌려놨죠. 자, 월봉, 그러니까 이제 이번 달이 끝나가는 월봉 마지막 달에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전월의 저점을 절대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요. 전월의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크게 하락이 되는데 지금 추세 상황으로는 이탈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주봉에서 보시면 오주선의 회복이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오주선을 깨고 내려오게 되면 추세가 굉장히 위험해지는데, 자, 박셀바이오는 어, 사실 이때 사월 첫 주에 이제 회복을 해서 이렇게 다 꼬리를 달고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일단은 오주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는 게 사실이에요. 잘 지켜주고 저번 달에 음봉으로 또 저번 주에 음봉으로 떨어지긴 해서 종가상 지켜놓고 이번 주에 밀리지 않고 있죠. 즉 조금 지루하게 박스권에 있는 것 같아도 역시 오주선 기준으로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잘만 돌아나가면 추세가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유월 달에 미국의 그 치매 관련한 바이오젠이라는 회사가 잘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 회사의 이 치매 아마 에프디에이 그 등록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잘 되면 음 조금 좋게 반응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매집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뉴스는 어쨌거나 무조건 참조사항이고요. 주식은 깨지 않아야 될 자리를 절대 깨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고 주봉에서 이탈하지 않고 있죠. 어, 육십 분봉을 보면 육십 분봉, 이게 한, 육십 분봉이에요. 이 봉 하나가 한 시간짜리죠. 육십 분봉이니까. 이 이십일선을 하단으로 길게 이탈하면 위험한데, 이탈에도 돌려놓고, 이탈에도 돌려놓고, 이탈에도 돌려놓고, 이렇게 추세를, 어, 꾸준히 잘 유지할 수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추세적인 면에서는 크게 이상이 없기 때문에 아주 뭐 불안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이제 똑같은 이제 피플바이오, 박셀바이오 이렇게 두 개를 영상을 찍다 보면 정반대가 나오고 있어서 박셀바이오가 좀 걱정이 되는데, 자, 외국인이 매수했고 개인 기관이 매도하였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어쨌거나 외국인이 바이오주를 위해서 조금 사는 것 같아요. 아까 좀 보니까 어제 물론 선별적으로 사긴 하는데 피플바이오는 이렇게 일봉에서 봐도 오일선도 회복해줬고 육십일선만 회복해주면 여기서 또 한번 기분 좋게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와 있습니다. 자, 다음 박셀바이오를 보면 거꾸로죠. 어, 박셀바이오 월봉이 굉장히 중요한데 최소한 전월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 전월을 저점으로 기준으로 반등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전월 저가의 가격이 구만 이천구백 원이고 지금 구만 육천구백 원이죠. 그래서 전월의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추세가 완전히 깨져요. 그러면 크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에 맞는 대응이 필요하고요. 자, 주봉에서 보시면 그 피플바이오는 거꾸로죠. 이렇게 보시면 피플바이오는 오주선을 회복해주고 안착하고 돌아나가고 있는 거죠. 피플바이오는 오주선 돌파 라고 안착하고 돌아 나갔는데 오주선을 다시 이탈했죠. 사월 이일 첫 주에 이번 달에 오주선을 이탈하면서 이거 확대해보면 오주선을 타고 쭉 흘러내리는 이런 형태예요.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지금 이 녹색선이 오주선인데 회복을 못 해주고 있죠. 이러니까 추세가 우하향으로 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를 돌려놓기, 돌려, 돌려놓기 위해선 오주선 위로 반드시 돌아 나가야 되고요. 이번 주 화수목금에 못 돌려놓으면 다시 추가로 하락할 수 있는 아주 큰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 추가로 하락할 때 월봉에서 아까 말씀드린 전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니까 이거에 맞는 본인의 대응은 좀 필요해 보이고요. 어, 어쨌거나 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 갔다가 조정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꽤 위험한 상황이기도 하고, 일봉에서는 이제 장기이동 평균선이 백이십일선 아래로 좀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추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 중요하게 지켜줘야 될 오일선의 변곡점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가격의 변동이 생긴 변동폭의 자리인데 이 자리를 오늘 이탈했고, 자, 이렇게 보시면 어, 마지막에 변곡점, 즉 이때 팔만 육천백 원을 기준으로 반등했는데 이때 생긴 변곡점까지 오지 않았지만 그 전에 변곡점 하나 살짝 이탈하는 상태가 추가 하락의 위험성이 있어요. 물론 내일이라도 급반등해서 오일선, 이십선이 올려놓으면 다행이지만 그게 아니라 추가로 떨어지면 계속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철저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대응이라는 게 별게 아니죠. 비중 축소, 손절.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손절 때 다음날 날라갔는데 그건 어쩔 수 없죠. 근데 그래서 다른 종목들도 다 그런 개념으로 손절을 못 치다 보면 결국 마이너스가 계속 늘어나게 되죠. 어쨌거나 외국인이 매수했고 기관, 금융투자 다 매도했는데 하루하루의 수급보다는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만 원짜리 하던 주식이 삼십만 원 갔다가 지금 십만 원대 깨졌기 때문에 호가창은 십만 원대 깨지 않았어야 되는데 그걸 깼기 때문에 조금 더 위험해진 거고요. 어쨌거나 추세가 살아나려면 주봉에서 오주선을 반드시 회복해 준다는 거, 이걸 꼭 명심하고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인데요. 오늘 이 친구 좋았죠? 한 팔 퍼센트대 갔다가 조정 들어왔는데 음, 일봉에서 보시면 이제 제법 올라왔어요. 자, 중요하게 지켜줘야 될 자리를 제가 저번 영상에서 찍어드렸죠. 이 자리가 어디냐면 오일선이 최초에 생긴 변곡점이에요. 참 주식이라는 게 신기하죠. 기가 막히게 이걸 저점을 딱 찍고 돌아서 나갔습니다. 나가면서 팔보 찍고 떨어졌는데 이 얘기는 내일이나 내일모레 거래일에서도 이 자리를 깨게 되면 안 돼요. 이 자리를 깨게 되면 추가로 이제 오일선까지 조정받을 수 있고 오일선 깨면 십일선 이렇게가 됩니다. 이 밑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꽤 이제 수익이 되죠. 그리고 물론 예전에 고점에 사신 분들짜리 가지까지는 좀 거리가 남았지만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이 녹색선이 오일선이에요. 오일간의 평균 가격을 선으로 그렸죠. 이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되고 이탈하더라도 이게 십일선 기준으로 바로 돌려놔야 돼요. 근데 주식이 무서운 게 이땐 돌려놨지만 안 돌려놓을 수도 있는 거죠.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은 매도할 이유가 없지만 오일선 이탈할 때는 조금 그에 맞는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주봉에서 이제 최초의 오주선이 생겼는데 너무 강하게 들었죠. 그래서 예전 고점까지 갔다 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조정받기 시작하면 오주선까지 밀리게 되고 오주선의 가격이 십삼만 칠천육백 원대인데 요 십삼만 칠천 원대를 기준으로 조금 명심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일봉에서 보시면 일단 가깝게는 오일선 깨지 않는 게 엄청 중요해요. 진짜 급등하고 잘 올라가는 주식은 오일선 이탈하지 않기 때문에 내일 오일선이 따라 올라가서 이 변곡점하고 맞을 거예요. 그래서 오일선만 이탈하지만 추가 상승을 할 수 있고 주식이 언제까지 끝도 없이 올라갈 수만은 없죠. 반드시 조정을 거쳤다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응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 짧게 육십 분봉을 보면 어제부터 제가 육십 분봉이에요. 자, 주식이 떨어질 때 이십일선인데 이 황금일선을 단 한 번도 돌파하지 못했죠. 그러지만 최초에 돌파한 이후엔 거꾸로 이 자리를 지금 깨지 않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깨지 않고 잘 타고 올라가고 있죠. 오늘도 종가상 안 깼죠. 이 얘기는 이 이십일선, 육십 분봉상 이십일선을 그려놓고 음, 이십일선만 깨지 않으면 괜찮게 깨더라도 바로 돌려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좀 감안하면 잘 타고 올라가 주면 추세는 아직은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봉에서 일단 오일선 깨지 않는 게 무척 중요하고요. 어, 투자 동향을 보면 자, 개인으로 샀고 외국인 기관 투신 금융투자 연기금이 제법 이 주식을 받쳐주는 것 같아요. 연기금이 꾸준히 들어온 이상 아직은 크게 위험하진 않지만 자, 어쨌거나 언제든 배신할 수 있기 때문에 오일선을 기준으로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를 보면 괜찮아요. 이 친구 보면 월봉에서 추세가 원체 강하죠. 지금 이제 예전 고점에 대한 부담은 있어요. 이제 상장에서 최고점 삼십사만 원대라든가 이런 꼬리에 대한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끝도 없이 올라갈 수만 없죠. 지금 사 개월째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거에 대한 조금 경계심을 갖고 주봉에서 보시면 역시 오주선을 보시면 돼요. 녹색선이 오주선인데 진짜 올라가는 주식 오선이 다 안 한다고 그랬죠. 자, 잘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역시 오늘이 월요일 주봉의 첫 거래일인데 오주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으니까 오주선을 깨면 그때는 반드시 긴장하셔야 되고 과연 익절 처리를 할 것인가 아니면 비중 축소를 할 것인가 생각하셔야 되고요. 일봉에서 보시면 예전에 지켜줘야 될 이 중요한 지선을 지켰죠.
이월 팔일, 자, 이월 이십이일 형성된 이때 중요한 변곡점을 지키고 나감으로써 이렇게 잘 돌아나가고 있죠. 어, 또 하나가 이제 그 앞전에 생긴 변곡점인데 오늘 이거 받고 떨어진 거에 따라서 하루 이틀 더 밀릴 수는 있어도 가장 중요하게 지켜줘야 될 오주선을 잘 지켜주면 잘 돌아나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외국인이 샀고 개인기관 투신 연기금까지 전부 다 팔았습니다. 잘하면 조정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에 대해, 그에 관해서 비중 축소를 할 것인지 익절 처리를 전부 할 것인지 그런 거에 관한 상황은 어, 본인 스스로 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함부로 구독자분들 익절 처리하십시오, 손절 처리하십시오 이렇게 못하는 거니까 또 본인만이 바라보는 하이브에 대한 시각이 있을 테니까 그런 걸 기준으로 주식은 대형형이기 때문에 수익 차익 실현할 땐 딱딱 차익 실현하고 손절 칠 땐 딱딱 손절하고 이런 게 필요해 보이지만 냉정한 게 이 주식시장이죠. 또 냉정한 판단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상 피플바이오, 박셀바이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하이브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